이번 시간에는 과학상자 코딩보드와 DC 모터, 서보 모터, LED 모듈, 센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DC 모터입니다. DC 모터는 검은색과 빨간색으로 된 두 개의 포트가 연결된 연결선을 사용합니다. 이때 양쪽 끝의 포트는 서로 모양이 다릅니다. 부피가 작은 포트 연결 단자를 모터에 연결한 후 반대쪽의 연결 단자를 MT1이나 MT2 포트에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DC 서보 모터입니다. 서보 모터는 자체적으로 연결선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세 개의 구멍이 나 있는 연결선을 베이스 쉴드에 연결해주면 되겠는데요. 이때 철이 벗겨지지 않은 부분과 철이 벗겨진 부분 중 철이 벗겨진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. 포트는 SM1, 2, 3 세 개의 포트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포트에 연결한 후 코딩을 할 때 포트 번호를 지정해 주어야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LED 모듈입니다. LED 모듈은 양쪽 끝의 단자가 같은 이색선 연결선을 사용합니다. 한쪽을 LED 모듈에 연결한 후 나머지 한쪽을 GS1 혹은 GS2 포트에 연결해 줍니다. 혹시 LED의 밝기를 조절할 생각이 있으면 반드시 GS1 포트에 연결해 주어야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센서입니다. 센서는 삼색선 연결선을 사용합니다. 한쪽을 센서에 연결한 후 나머지 한쪽을 4개의 포트 중 여러분이 역시 원하는 포트에 연결해 주기 바랍니다. 그런 후 코딩을 할 때 반드시 포트의 번호를 지정해 주어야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